쳤습니다. 우중간 쪽 우중간 완전히 꿰뚫었습니다.
자, 이거 싹쓸이인데요.
완전히 원바운드 베이스를 때렸습니다. 1루 주자로 3루 통과해서 홈까지. 자, 홈에서 승부, 홈에서 홈에 들어왔습니다. 경기 끝. 끝내기 안타. 이종욱 선수가 경기를 6번 타순에서 끝내기 안타로 역전에 성공. NC 다이노스가 극적으로 1승을
2구 끌어당깁니다. 오른쪽 깊숙한 것 빨랫줄 같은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laughs>
굿바이!
자, 이런 게임도 있네요. 자, 몸쪽 공이 히메네스가 가장 실투에 대해서 강할 수 있는 코스였는데, 자, 롯데가 더 이상 말할 수 없는 시나리오가 <laughs> 나왔어요.
히메네즈의 끝내기 3런!
자,
그런 분들도 그 예의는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3볼 1스트라이크에서 끝내기 밀어내기가 나왔습니다. 3루에 있던 김민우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결국 오늘 경기는 끝내기 밀어내기로
기아는 정말 어려운 그런 상황.
땅볼 타구 1, 2간 빠져나가고 오늘의 경기는 고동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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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승타. 경기 여기까지. 고동진이었습니다.
4구 잘 갖다 맞춘 타구가 중견수 앞으로 빠져나가면서 김현수가 홈으로 굿바이! 스코어 6대5 두산 베어스의 승리.
아, 두산의 집중력 대단하네.
잡아당겼습니다. 좌측에 큰 타구 좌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최정의 끝내기 홈런 6대5 경기를 끝내는 최정 선수입니다.
네. 오늘 경기의 스타, 오늘 경기의 슈퍼스타는 최정입니다. 야, 정말 오늘 경기는 극적인 승부네요.
그렇습니다.
예, SK 와이번스의 이 최정의 투런 홈런은 여러 사람.
박병호, 강영식 바깥쪽 빠집니다. 밀어내기 볼넷. 결국 오늘 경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최종 스코어는 10대9. 오늘 경기 넥센 히어로즈가 어렵고 어려운 역전승을 거둡니다.
냈었던 7회가 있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자, 중견수 물러갑니다. 중견수 잡지 못합니다. 박한이 3루 찍고 홈으로 끝내기 최후의 안타가 터집니다. 삼성의 연장 접전 끝에 올 시즌 처음으로 시리즈를 싹쓸이로 가져갑니다. 삼성.
때렸습니다. 안쪽입니까? 파울입니까? 안쪽입니다. 히메네스의 끝내기 안타가 터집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어제의 패배를 9회의 히메네스의 방망이로 갚을 해줍니다. 5대4 롯데가 극적으로 SK.
좋은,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은 김주찬 1번 타자 때립니다. 이 타구가 오늘 경기의 마침표 그리고 느낌표. 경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김주찬의 끝내기 드라마틱한 승리를 가져가는 기아 타이거스.
오늘 제 예상이 틀렸네요. 저는 고영우 선수랑
등장하게 됩니다.
2-3 만루.
좌익간 빠져나갔습니다. 이병규의 끝내기 안타. LG가 5대4로 한화를 극적으로 꺾습니다.
자, <laughs> 오늘 양 팀이 지금 9위, 8위에 랭크되어 있는 하위권끼리의 팀이지만 굉장히
이택근 3구 3구 쳤습니다. 자, 높게 떴습니다. 자, 우익수 뒤로 갑니다. 경기. 자, 우익수가 잡아서 3주자 태그업합니다. 홈으로 송구가 좋지 않습니다. 3루자 그대로 들어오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이택근 선수의 끝내기 희생플라이가 나오면서 김진수 득점 4대3. NC가 9회
를 던진다고 한다면 좋은 대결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예.
초구의 왼쪽 담장 담장 직접 때립니다.
이거는 너무 무모한 거예요.
예. 이렇게 경기 끝.
그러니까 아무리 그런다고 4번 타자가 나왔는데 초구를 스트라이크로 던져서 경기를 내.
6구 밀어친 타구 1, 2간 빠져나갔습니다. 정윤의 끝내기 안타. LG가 삼성을 상대로 9회 말 정윤의 끝내기 안타로 5대4로 승리했습니다.
삼성의 11연승을 저지했습니다.
노아웃의 만루 때렸습니다. 중견수 멀리 갑니다. 펜스 근처까지 펜스를 때렸습니다. 그리고 1루주자까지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승부 홈에서 홈에서 끝내기 안타입니다. SK 와이번스 김강민이 끝냅니다. 8대7.
1사 주자 3루 낮은 볼.
아, 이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들어옵니다. 민병헌 경기 끝.
끝내기 와일드 피칭으로 경기가 끝났어요.
그렇네요. 끝내기 와일드 피치.
자, 오재원 선수는 삼진을 당했지만 이 공을 블로킹을 하지 못한
예.
던질 때마다 스윙하면은 몸에 힘이 같이 힘이 들어갑니다.
3구 우측 경기 끝. LG승 10대 9.
야, 오늘 오지환 선수가 야, 마지막에 두 번을 다 성공시켜.
좋은 그런 마음도 생기고요.
밀어친 타구는 페어볼입니다. 김상수의 끝내기. 삼성 오늘 끝내기 안타로 어제 두 점차 패배를 완전히 설욕하고 있습니다.
자, 이용찬 선수의 그 포크볼이 높았네요.
예.
타이밍은 좋지 않았지만 김상 선수가 이제 힘으로 이겨냈어요.
그렇죠.
당긴 타구 3루 쪽 빠져나갑니다. 정수빈 뜁니다. 뜁니다. 3루 돌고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늘 경기 민병헌입니다. 두산 베어스가 오늘 경기를 치고 삼켰습니다.
1-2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는 공.
걷어올립니다. 이 경기는 이렇게 끝납니다. 김태군의 끝내기 투런 홈런. 김태군이 오늘 경기를 뒤집으면서 한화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낮은 공을 들어올리면서 우중간으로 뚝 떨어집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끝내기 득점. LG 트윈스에게 작별 인사를 고합니다.
밀었습니다. 외야로 갑니다. 끝나갑니다. 김태군. 자, 우익수가 잡았고 모창민이 뜁니다. 홈으로 연패를 끊기 위한 사력의 베이스러닝 경기 끝납니다. 김태군 선수가 세이프라이로 경기를 끝냅니다. NC 다이노스 4연패 탈출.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잡아 타격과 1, 2간 빠져나갔습니다. 끝내기 안타 오지환. 오지환의 끝내기 안타입니다. 1대0 LG 트윈스가 연장 11말 오지환 선수의 끝내기 안타로 승리합니다.
살이 한 1kg, 2kg 빠질 것 같습니다.
2구 볼 뒤로 빠졌어요. 3루자 홈으로 홈으로 경기 끝. 스코어 8대7 롯데자이언츠 승리.
참 이런 경기도 우리가 볼 수 있군요. SK 입장에 봤을 때는 너무나 아까운.
자, 정윤 3구. 자, 중견수 뒤쪽으로 중견수 기록에서 끝내기 안타. 정윤의 끝내기 안타. 박용택 득점. 경기는 3대2입니다.
정윤이 끝내면서
그리고 계속 미트를 빼서 손을 지금 이렇게 한번 움직여 봅니다.
1, 2루 빠져나갑니다. 타가 나옵니다. 2루 주자 3루에서 홈으로는 들어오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볼이 빠진 사이에 자, 3루에 끝 김민호 홈에서 세이프됩니다. 오늘 경기 이렇게 끝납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5대4로 12회
치더라도 한복판에 줄 수밖에 없습니다.
변화구 바깥쪽 빠져나갔습니다.
이건 좀 너무 허무한데요.
밀어내기 볼넷. 이렇게 한화 이글스가 후반기 첫 게임 승리로 장식합니다.
NC로서는 정말 아쉬운 경기가 됐고 한화는 정말 천신만고 그때 팀 분위기가 완전히 가라앉을 수 있는 상황에서
14구 빠져나갑니다. 경기 끝납니다. 채태인의 끝내기 14구째 승부 끝에 채태인이 경기를 끝냅니다. 9대8 삼성의 승리. 이게 바로 야구인가요?
자, 삼성이 이겼고 채태인 선수가 이겼죠.
3구 좌중간으로 높게 나갑니다. 멀리 됩니다. 길 넘기냐? 넘어가는군요. 게임 끝. 드라마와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경기 끝. 야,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정근우의 끝내기 홈런.
지금도 약간 노볼이거든요.
4대2 비디오 판독 이후에 이런 일이 벌어진군요. 정근우의 끝내기. 와, 그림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풀카운트. 밀어낸 타구 왼쪽에 떨어지면서 경기 끝. 나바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채태인의 굿바이 안타.
채태인을 넘어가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예.
또 있겠군요. 근데 그 원아웃의 만루 상황으로 가는 게
이것이 타구 우익수 키를 넘깁니다. 끝내기입니다. 김주찬이 3루 통과해서 홈으로 돌진. 결국에는 경기는 9회 말에 끝납니다. 박기남의 방망이 경기를 끝납니다. 6대5 기아 타이거즈가 결국에는
선수들
치느냐.
바깥쪽 나가다 멈췄어요. 스윙 인정되지 않습니다. 밀어내기 볼넷으로 3루 주자 홈으로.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 제구가 좋은 송신영 선수가 밀어내길 주네요.
자, 결국 정범모 선수가 송신영과의 심장
불펜에서 좋은 역할을 했었던 신재웅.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 최진행이 경기를 끝냅니다. 경기를 지배하는 선수는 최진행이었습니다. LG와 한화의 올 시즌 마지막 대결에서 최진
선수의 축구가 만들어지면서 한화가 LG와의 마지막 승부를 5대3으로 결정짓습니다.
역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경기
4구 맞겠습니다. 이종욱 4구 잡아당겼습니다. 자, 경기 종료. 자, 우측에 쭉 봤습니다. 우측에 만루 이종욱의 끝내기 만루 홈런이 나옵니다. 6대3 NC의 승리입니다. 이종욱의 끝내기 만루 홈런, 연장 11회에 터진 이종욱의 끝내기 만루 홈런으로 NC가 삼성전 연패를 끊습니다.
자, 뭐 삼성은
기회.
번터냐.
공격 빠져나갑니다. 나바로 홈으로 뛰어듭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를 끝내면 삼성이 2위 넥센과 3게임 반차가 됩니다.
삼성의 집중력이 돋보인 게임이
맞습니다. 잡으려고 해도 안 잡혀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측에 계속 뻗어나갑니다. 담장 근처 넘어갔어요. 끝내기 없는 문규현 선수입니다. 경기 끝. 롯데가 극적인 끝내기 홈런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야, 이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네.
문규현 선수의 끝내기 홈런.
야, 제가 다 소름이 끼쳐요 지금이요.
와. 4구. 자, 그러나 높은 공에 방망이 나가죠. 좌익수 달려나와서 오! 마지막에 놓쳤어요. 자, 그대로 게임이 끝이 납니다. 경기 끝. 4대3. 야, 경기의 끝이 이렇게 끝이 나는군요.
야, 저는 끝내기 안타, 볼넷, 홈런은 봤습니다.
전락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좌우를 빠지는 안타입니다. 현재훈 달립니다. 홈으로 홈으로 오지환의 끝내기입니다. LG가 오지환의 끝내기로 넥센과의 마지막 경기에서 1승을 만들면서 SK의 4위.
5구 타격 우중간에 안타됩니다. 박용택은 서서히 홈으로 접근합니다. 박용택이 홈을 밟으면서 점수는 1대0으로 어제 이어서 오늘도 끝내기로 LG 트윈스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이런
높은 볼 좌중간 계속 뻗어나갑니다. 좌중간 담장 맞히면서 끝내기 안타. 박정권의 끝내기 안타입니다. SK 2대1로 NC를 꺾습니다.
주자 3루와 2루 오른쪽으로 보냈습니다. 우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갔어요.
끝내기 홈런. 김경언이 승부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뭐 앞선 5가지의 안타가 없던 김경언 선수, 아 정말 팀이 필요한 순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줬어요.
김경언이 롯데에게 작별 인사를 고하고 있습니다. 스코어 8대5.
다시 풀 카운트 들어옵니다. 경기 종료. 넥센이 오늘 경기 최종 승자가 됩니다. 4대3.
중계방송을 많이 해봤지만 포수 앞에 2m도 안 돼.
백용환 포수입니다. 풀카운트.
높은 방 건드렸고 좌익수 쪽 좌익수 잡았고 박용택 태그 홈에서 홈에서 홈에서
야, 끝났어요.
경기 끝. LG가 또다시 기적 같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야, 진짜 지금 좌측에
3구 때렸습니다. 오른쪽으로 경기 끝납니다. 김강민의 끝내기 기적. SK 와이번스 기적이 오늘 경기 탄생합니다.
참 SK 대단합니다. 사실
박정진. 아하. 공기로 이렇게 경기는 마무리가 됩니다. 폭투로 경기가 마무리되고 있는 오늘 한화와 기아의 시즌 최종전. 결국 5대4 기아 타이거스가 홈에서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예, 마지막에 팬들에게 팬서비스 할 수 있을지. 두산 베어스 1루 잡지 못합니다. 경기 끝납니다. 두산 베어스 페넌트레이스 마지막 날 경기 홈 경기에서 결국에는 연장 12회 말 마지막 공격에서 한 점을 만들면서 NC에게 1승을 추가.
투 스트라이크 최형우 잡아당겼으면 1루 쪽 페어볼. 자, 라인 타고 라인 바깥쪽으로 타고 3루자 득점. 그리고 자 1루자까지 홈을 합니다. 1루자 홈에 자 홈에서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형우의 2타점 적시타. 삼성이 5차전을 가져갑니다. 1루자 대주자 김월고까지 들어오면서 2대1.